안녕하세요, Shoeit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거의 다 끝나갑니다. 예. 좋은 한 해 보내시고 좋은 새해를 맞으시길 바랍니다. 아, 대충 정리를 해볼게요. 올해 신발 평가라고나 할까요? 그냥 단순히 top 텐 랭킹 같은 것보다 뭐 우선 제일 그나마 괜찮았던 애들부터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top, 맨 top엔 제가 세 개를 얘기했는데요. 우선 아, 조던 삼십구 가격이 너무 터무니없었지만 세일할 때 사면 괜찮을 것 같고, 신발 자체는 ZoomX 폼이랑 Zoom Air가 잘 느껴서 좋긴 한데요. 어, 단점이라면은 음, 이게 너무 예, 앞뒤 줌이 움직이고 ZoomX 같이 꿀렁거리니까 그 꿀렁거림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싫어할 수 있는데, 이 전체적으로 포근한 구십 년대 Zoom Air가 앞뒤로 움직이는 그런 느낌 좋아하신다면은 Zoom Flight 파이브 같은 옛날 신발 같은 그런 느낌을 어, 그리워했다면은 정말 좋은 신발 같습니다. 아, 핏이 정말 넓게 나와가지고요. 어, 발 baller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고, 근데 안타깝게도 그 발 등에도 좀 공간이 높, 높, 높이 있어가지고 좀 꽉 조여서 신어야 됩니다. 정 사이즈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발볼이 그 엄청 좁은 분들이라면 안 사는 걸 추천드리고, 혹은 어, 반다운 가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단점이 한 가지가 이 전체적으로 물렁물렁한데 특정 부위에 pinpoint로 딱 랜딩을 하잖아요. 힐 같은 경우에 힐 같은 게 딱 랜딩을 할 때 그 Zoom Air가 끝나고 ZoomX만 있는 부분에서 뭔가 격하게 이렇게 가라앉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평평하게 움직이는 분들은 괜찮지만 격하게 이렇게 힐로 이렇게 급브레이크를 밟거나 그렇게 방향 전환하는 분들이라면 어, 무릎에 무리도, 무리가, 무리가 올 수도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게 푹신하게 잡아준 게 아니라 확 바닥을, 바닥을 확 내려가는 그런 느낌이니까요. 좋은 점은 민첩하게 열심히 움직일 때 전체적으로 cushioning이 다 이렇게 잡아주는 그 느낌이 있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좋은 점수를 주고 싶고, 어, 접지도 무난하고요. 근데 또 한 가지 <laughs> 끈을 묶었을 때, 어, 설포랑 그리고 끈 위에 부분이 살짝, 어, 살을 예, 이제 좀 찌르는 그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를 잘, 아, 확인하고 자기 발 모양이 맞는지 확인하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top 쓰리의 또 하나는, 어, 카와이 포인데요. 어, 카와이 포 이 예, 대충 만든 듯한 디자인이 매력적이었던 것 같고, 어, 우선 cushioning도 너무 좋고 뉴발란스답지 않게 너무 이 폼 쿠션이 이렇게 좋을 수 있다는 걸 느껴주, 느낄 수 있게 해줬고요. Fuel cell이랑 또 이중 밀도로 구조가 잘 돼 있고 전족부에는 뭔가 붕 뜬 거 없이 cushioning이 적당히 좋게 느껴지면서, 그리고 이 인솔 자체도 너무 잘 어울려요. 이 뭔 재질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피유 같은 느낌의 이 재질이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cushioning은 정말 예, 지상고가 낮으면서도 극락인 것 같습니다. 접지도 상당히 좋은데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뭐냐면은 이 부분이 보이지 않게 좀 단단한 그 쉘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 발볼이 넓거나 새끼발가락이 좀 낑기는 게 민감한 분들이라면은 어, 좀 피하시거나 아니면 좀 size up을 하셔야 될 겁니다. 반업 최소한 해야 될 것 같고요. 뭐 물론 더블 이 뭐 그런 사이즈 넓이 같은 게 따로 있다고 하는데 어, 어쨌든 상당히 좁고 딱 맞게 나왔습니다. 근데 어, 이 전체적으로 포근한 느낌이에요, 어퍼 재질이. 아, 근데 또 안 좋은 게 이 포근한 느낌 때문에 발이 좀 불안정하게 느낄 수도 있다는 거죠. 레이스 루프 꽉 조여주면 도움이 되긴 하는데, 그리고 이 접지가 직진으로 정말 좋아요. 직진으로 극, 극하게 좌우로 괜찮은데 이 모양 따라 가지고 살짝 움직이잖아요. 뭐 스핀 무브라 그럴 때 뭔가 이렇게, 그리고 이 블레이드가 보시면은 이렇게 늘, 눌려져 가지고 이게 잠깐 눌리면서 뭐 몇 미리 안 되지만 그 눌리면서 뭔가 속도가 아, 깎이는 느낌? 그러면서 이렇게 이 결에 따라서 움직이면서 살짝 밀리는 느낌? 그래서 이게 예, 청어가시를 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살짝 아쉽고, 이 뉴발란스 로고 있잖아요. 이 부분이 먼지가 있으면 이 부분이 좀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그 이전에 뉴발란스 어, 첫 번째 옴니스 같은 건 엠비 이따만하게 있어서 그 부분 진짜 미끄럽거든요. 그래서 이건 줄어서 그나마 다행인데 그래도 이런 게 있다는 게 좀 아쉽고, 예, 가격이 어마어마하고 외국에서는 이거 막 구만 원 막 그 정도 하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잘 나오지도 않고 나오면은 엄청 비싸고 그래서 그게 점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정말 예, 폼 재질에서 느낄 수 있는 색다른 정말 좋은 지상고 낮은 cushioning, 좋은 접지, 아 그리고 예, 발볼 좁은 분들한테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부분이 좀 이 안에 부분이에요. 이 안에 쉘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 점이 좀 아쉽고, 근데 뭐 상상도 못했을 정도로 좋은 신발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top 쓰리에 들어가려는 어, 뭐 예상하셨겠지만 데임 나인입니다. 아, 데임 나인이 어, 릴라드 선수가 워낙에 못하고 있어서 좀 아쉽긴 한데, 이게 칭찬할 만한 건 칭찬할 만한 거고 또 아닌 건 아닌 건데, 아디다스에서 좋은 midsole 재질이 있고 전족부에도 midsole의 쿠션이 느껴지면서 힐도 적당히 반발력이 있고 좋습니다. 뭐 라이트 스트라이크라고 하는데 라이트 스트라이크보다는 예전에 어, 바운스 재질 중에 물렁물렁한 거 있잖아요. 데임 투 때 그 느낌을 살짝 느껴볼 수 있는데 좀 더 가볍게 느껴지고 조금 더 지상고가 낮으면서도 반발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아디다스에서 요 근래 나온 신발 중에 참 좋은 신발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접지도 아, 상당히 잘 자리를 잡아가지고 먼지에 그렇게 민감하지 않은 것이 좋습니다.
음, 그때 저는 이 원피스 이거 inner booty가 너무 싫어요. 신고 봤을 때 너무 이게 이게 말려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이게 좀 너무 싫더라고요. 그 점이 안 좋고 insole이 쓰레기여가지고 insole을 바꾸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많이 안 나오는데 어, 이제 슬슬 이 색깔 정도는 이제 남아 돌더라고요. 공홈에서 바로 품절 안 되고 아마 가격이랑 색깔이 슬슬 내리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예전에 데임이 좋았을 때 이 과거 데임의 장점들을 잘 때려박은 데임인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뭔가 새로운 새로운 뭐 장족의 발전은 없었지만 퇴보를 막았고 이전에 잘 된 클래식들의 장점을 잘 뽑아왔다는 점에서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의 이 top이랑 거의 거의 맞먹을 정도로 잘 나온 신발이라고 느껴지는 게 지티컷 아카데미 <laughs> 아시겠죠? 뭐 많이들 신고 계시니까 지티컷 아카데미랑 그리고 지티컷 아카데미랑 살짝 비슷한 세팅인데 자원, 자원 투 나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자원, 자투 거의 비슷한 세팅이거든요. 어, 전 아직도 자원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insole 자체도 괜찮고 음, 뭐 이제 취향 따라서 맞춰가면 될 것 같고요. 힐에 아무것도 없는데도 힐의 cushioning이 적당해요. 예전에 힐에 아무것도 맹탕인데도 cushioning이 느껴졌던 피지 쓰리 아니면은 어, Why Not E 있잖아. Why Not 투의 그 힐의 폼 재질이 느껴집니다. Why Not 시리즈는 투 다음에는 좀 뒤에가 너무 단단해졌잖아요. 힐이 뭉퉁해가 좀 안 좋았었는데 어, 자원, 자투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저도 초반에는 너무 구하기 힘들고 특별히 든 것도 없고 특징이 없어 싫었는데 신으면 신을수록 접지도 꽤 좋고 어, 자, 아, 아카데미, 지티컷 아카데미도 그렇고 차이점은 지티컷 아카데미는 이 줌 에어가 가운데 있어요. 이렇게 세로, 세로로 있어요. 가로로가 아니라. 그래서 어, 이렇게 양쪽 날이나 어, 내측 외측으로 자주 움직이지 않고 직립보행인 분들은 지티컷 아카데미가 더 좋을 테고요. 이 좌우 움직임이 격한 분들이라면은 어, 자원이나 자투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원 자투를 칭찬할 수 칭찬할 수밖에 없는 게 정말 별거 없어요. 미니멀한 줌 에어에다가 그냥 뭐 이름 없는 그냥 phylon인데 뭐 그 밀도를 좀 잘 조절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간단한 재료로 잘 만든 신발 같습니다. 가격은 아, 항상 내리고 있어서 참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격한 푹신함이 필요하시다면, 정말 cushioning이 중요하시다면 음, 지티 허슬 쓰리 정말 미친 물 쿠션입니다. 물론 이제 발목을 다칠 가능성이 있고 그러지만 그래도 이제 cushioning만 필요하다 그러면 정말 예, 묵직한 묵직하게 landing해서 cushioning이 필요하시다면 전 후족부 정말 다 완전 좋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이 insole이 ZoomX로 되어 있으니까 다른 신발에 써도 괜찮고요. 어, 지티 점프 투 아직도 쓰리가 안 나왔어요. 아직도 지피 점프 투예요. 지티 점프 투가 정말 cushioning도 좋고 그리고 앞에 Zoom Air pod가 이렇게 치고 가는 반발력이 되게 느껴지더라고요. 좋아, 좋게. 이게 러닝화 마라톤, 마라톤 하드 같은 것처럼 이렇게 프레임이 이렇게 휘어져서 들어있잖아요. 안에 carbon plate처럼. 그래서 그 부분이 앞으로 밀어주는 힘이 좋아서 두 가지 장점이 있어요. 센터 같은 그 정말 순수 React midsole이랑 Zoom Air가 위에 있고, 그리고 어, plate 같은 게 spring plate 같은 게 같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힐 충격 흡수력이 정말 좋은, 전체적으로 cushioning이 좋아서 센터나 어, big man들한테 좋고, 그리고 의외로 앞으로 빨리 뛰어야 되는 분들, 진짜 많이 뛰어야 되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발의 피로도가 줄고 앞으로만 움직일 땐 좋습니다. 근데 약간 뭐 좌우 움직임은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이게 좀 지티 Hustle 쓰리보다는 좀 안전하지만 그래도 지티 Jump 투는 좌우가 이게 지상고가 좀 있기 때문에 좀 불안할 수 있습니다. 아, 민첩한 움직임에도 안 좀 안 좋은데 치고 앞으로 나가는 거나 이 눌리는 힘, 충격 흡수 분, 아, 분산시키고 그런 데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세일도 많이 하니까 아직도 지티 Jump 투 새로운 색깔 나오고 그리고 세일도 하고 있습니다. 쓰리는 아직 나올 기미가 안 보이고요. 어, 괜찮은데, 의외로 괜찮았는데 접지가 좀 아쉬운 게 뭐 자이언 쓰리 나온 지 꽤 됐지만 포가 아직 안 나왔잖아요, 올해는. 그리고 쓰리는 그 엠유디라고 이제 플레이오프 버전도 전체 그 Formula 이십삼에 전장 Zoom Air 넣은 거랑, 그리고 일반 버전인 Formula 이십삼에다가 전족부에만 어, Zoom Air가 따로 들어있는 게 있었잖아요. 근데 전족부 Zoom Air만 있는 게 그 전족부 Zoom Air가 정말 짱짱해요. 정말 두껍고, 그리고 힐의 그, 그 Formula 이십삼가 충분히 두툼하게 있는 게 전체 길이 애매하게 Zoom Air에 있어가지고 이 midsole 자체가 얇아지고 땅이 느껴지는 그런 게 그런 거보다 예, 일반 버전을 권장드립니다. 어, 접지는 좀 안 좋아요. 거의 뭐 쓰레기라고 봐도 나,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좋은 코트에서 쓰거나 아스팔트에서 갈리게 쓴다면은 나쁘지 않고요. 근데 안타까운 게 이 분리형이잖아. 분리형인데 신발 안에 고무 outsole, 그 다음에 그냥 바로 인, 어, midsole이에요. 그 사이에 뭔가 좀 더 깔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그 사이에 아무것도 안 깔아 있어도 일반 버전의 drop-in 전족부 줌 전체 Formula 이십삼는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어, 테이텀 투가 의외로 괜찮았어요. 그 피지 파이브 같은 거 좋아하셨던 분들은 그 느낌 거의 비슷해요. 에어 strawberry 있고 그 에어 strawberry 잘 느껴지고 어, 그리고 발 넓, 넓은 분들에게 권장드리겠습니다. 되게 편안하고 포근하고 어, 근데 안타까운 건 이게 outsole이 전체가 고무가 아니라 midsole이 outsole 역할하는 게 나눠주고 그래가지고 살짝 특정 부위 좀 미끄러울 수 있어가지고 그 점이 좀 아쉽습니다. 근데 세일 엄청 하고 있으니까 잘 검색해봐서 마음에 드는 색깔 아, 좋은 가격에 구매하시면 구매하실 만하다고 봅니다. 아, 이요. 그리고 케이디 십칠, 어, 십육보다 잘 나왔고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어떤 분들은 전족부의 그 플레이트 때문에 어, 어떤 분들은 그게 충격을 분산시켜가지고 이게 치고 나가는 느낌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분들은 거기서 물집이 잡힐 정도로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케바케고, 그리고 접지가 고무 재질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접지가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자이언 쓰리, 테이텀 투, 케이디 십칠은 cushioning이랑 다른 건 괜찮은데 접지가 좀 아쉬운 거고, 아 그리고 가격이 좀 심하고 가격 대비 좀 이런 신발이 하든 팔이에요. 하든 팔은 어, 무겁기도 하고, 어, 뭐 이전에도 하든 부스트 잘 느껴지는 모델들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뭐 큰 발전은 없는데 어, 살짝 가벼워졌나? 뭐 예, 특별히 특징 없는데 가격이 꽤 높아요. 아, 그래도 다행이고 많이 풀려서 다행이고, 아, 나인이 나오면 좀 줄겠죠 가격이. 아, 르브론 이십이 어, 뭐 가공할 만한 가격이고 세일은 당연히 다행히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어, 이십일, 이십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 발전이 없어요. 어, 이십 뭔가 퇴보라고 보기에도 좀 그런데 발전도 없고 거의 그대로인 느낌이에요. 어, 선수도 그대로 퇴보 살짝 하고 있고 그대로인 느낌도 있고 접지가 그리고 살짝 안 좋아요. 먼지에 좀 민감한 접지여서 오히려 그런 면에서 좀 퇴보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접지만 중요하다면 접지만 괴물인 신발은 아식스 언프레 아르스, 음, 지금 유키 가와무라가 신고 있는 그 신발 접지 아무리 먼지인데서도 접지는 정말 죽이더라고요. 그리고 안타카이 원, 안타카이 원 너무 비싸고 가격이 좀, 예, 좀 깡패였고 그런데 cushioning 뭐 그렇게 느껴지지 않고 전체적으로 뭐 특별한 특징은 없는데 접지 자체는 와, 정말 정말 잘 물, 뭅니다 바닥을. 그리고 불량 문제가 있는 신발인데 지티컷 쓰리, 지티컷 쓰리는 뭐 특별히 주맥스를 요만큼 넣었다고 하는데 느껴지지 않는데 뭐 지상고 낮은 뭐 신발 좋아하고 디자인이 좋다면 신을 수 있겠죠. 근데 문제는 outsole이 outsole이랑 그 outsole 고무랑 그 플레이트랑 너무 가깝게 있고, 그리고 실갱이가 얇은 실갱이처럼 이렇게 짜, 얇은 실갱이 짜서 이렇게 붙여놓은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outsole 지티컷 쓰리 outsole 안 망가지는 사람을 못 봤습니다. 그 오래 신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과대평가 너무 좀 심하다라고 보는 건 북 원, 북 투 나올 때도 있는데 안 나온 것 같고 가격이 너무 심하고, 어, 신발은 어, 접지는 무난해요. 아디다스 슈퍼스타 같은 접지고 cushioning도 아디다스 슈퍼스타에다가 좋은 깔창 넣은 것 같은 그런 단화에 있는 cushioning이어가지고 예, 이 가격보다 훨씬 더 저렴한 앞에 줌이 살짝 있는 자원이나 지티컷 아카데미가 훨씬 더 고급지게 느껴집니다. 아, 북원은 정말 cushioning 거의 없는 신발이라고 보면 되고, 어, 저는 뛰면서 정말 몸이 울릴 정도로 쿠션의 부재를 느꼈습니다. 아, 사브리나 투 이것도 역시 아, 원보다 전족부의 줌이 안 느껴지고 힐의 원에서는 어, 리액트를 써서 잘 느껴졌는데 이번에는 힐에 뭐 쿠션은 이 점 영 그걸 썼다는 뭐 그냥 예, 이것도 이빨이 울립니다. 예. 저, 접지는 원보다 살짝 좋아진 것 같아요.
재활용 쓰레기 어, 커리 폭스 원, 예, 아시죠? 그리고 커리 십이, 예, 전혀 예, 쓰레기인데 또 이게 좀 쓰레기는 좀 오래 가잖아요. 환경을 파괴하면서 오래 버티는데 얘들은 환경을 파괴하지도 못하고 지들이 스스로 그냥 사라져주는 친환경 쓰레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뭐라는 거지 좀 이해가 안 가는 신발들이 매력도 없고 가격도 이상하고 선수도 이상한 선수 잡은 거. 뉴발란스 헤지 로우 브이투, 투웨이 파이브, 프레쉬 원 비비 브이투. 프레쉬 원은 그나마 좀 물컹물컹한 매력이라도 있는데 그렇다고 뭐 이게 예, 그 가격에 살 만한 신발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 신발이 있는데 에이원 Don't Issue 식스. 에이원은 정말 의미가 있는 신발이잖아요. 앤토니 에드워즈의 시그니처. 근데 뭐 부스트는 어떠한데 어, 안 느껴져요, 잘. 예, 로우는 더 안 느껴지고. 음, Don't Issue 식스. 어, 이 전작보다는 조금 더 나아진 것 같은데 여전히 이게 어, 고품격 올스타 선수를 위해서 만들어진 신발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밍밍해요. 예, 거의 뭐 바닥이 힐에만 살짝 cushioning이 있는 그 정도? 북원이랑 느낌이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전혀 생각 안 한 거 만든 것 같은 시그니처를 제가 보기엔 테이텀 쓰리, 어, 예, 뭐 단화죠. <laughs> 단화고 또 여전히 outsole의 발전은 없고, 어, 선수도 예, 그 제일런 브라운이 final 엠브이피 탈 때 괜찮은 척하는 표정밖에 안 보이고 차라리 그걸 신발에다가 프린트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루카 쓰리 오히려 루카도 잘 안 신고 있죠. 뭐 쿠션 뭐 넣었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cushioning 전혀 나아진 거 없고 어, 더 투박하고 어, 특정 부분에 플레이트 새끼발가락 씹는 거 있고 어, 접지가 그렇게 미치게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게 먼지에 민감한 편이고 가격이 뭐 낮은 것도 아니고 디자인은 이쁜 것 같아요. 저는 흰색 참 갖고 싶더라고요. 근데 선수가 안 신으니까 Finals 가서도 잘. 그리고 프릭 식스 줌에어가 안 들었나라는 의문이 들었는데 신어보면 뭐 진짜로 아무것도 안 느껴지는 어, 예. 어, 테이텀 쓰리, 루카 쓰리, 프릭 식스 다 비슷하게 단화 같은 느낌이네요. 북원처럼.